이 상황은 또 우리가 계속해서 볼 필요가 있겠고, 저희가 이제 황준범 의원이 나가셔야 될 시간 다 됐는데 짧게 요 관련해서는 한 말씀 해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서 오늘 출국을 하는데 어제 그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이 굉장히 이슈가 됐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국방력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중요한 것은 군사력, 국방력, 국력을 가지고도 외국 군대 없으면 자주국방이 불가능한처럼 생각하는 일각의 굴종적 사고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아, 과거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똥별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아, 국방비를 이렇게 많이 쓰는 나라에서 외국 군대 없으면 국방 못한다는 식의 인식을 질타했던 그 내용을 어, 인용하면서까지 본인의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어, 어떤 의미에서 이런 글이 나왔을까? 아, 이 부분을 좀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제 대통령 글 올린 게 보니까 기사를 링크를 했는데 보니까 이게 더 머니투데이죠.
음.
머니투데이 더 삼백의 기사더라고요.
예.
거기 보면 이제 의원실에서 국방부 자료를 얻어서 한 그건데 우리 군이 이제 인구 절벽 때문에 십오 년 뒤면은 이십칠만 원 준다. 반면 북한은 백십삼만 명이다.
그렇죠. 예.
사분의 일도 못 미친다. 이 기사가 이제 어제 나니까 대통령이 이제 일단 직접적으로는 그걸 끌어다가 하면서 자주국방 얘기를 하신 건데 지금 시기적 이 상황을 보면 이걸 왜 어제 그럼 이렇게 자주국방을 세게 강조했을까?
예.
미국하고 지금 어쨌거나 우리가 통상 협상 또 안보 관련 협상 투트랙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음흠. 예.
우리 대통령실에도 말했듯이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 계속 협상이 될 거다. 굉장히 힘겨운 협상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한 거는 그 협상을 염두에 둔 거 아닌가.
음흠.
그러면 그 협상은 뭔가 좀 부드럽게 진행되고 있다면, 잘 되고 있다면, 또 국민들이 그냥 어, 아무 어, 스스럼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의 대화가 오가고 있다면 이런 얘기를 굳이 이렇게 강조하실 필요는 없었을 것 같다.
음. 음. 음흠.
그러면은 지금 어, 어차피 국방비는 올려주겠다고 선제적으로 지난번에 어, 바, 미국 갔을 때 얘기를 하셨고 했고, 나머지 이제 주한미군의 역할 조정이나 뭐 또 규모를 좀 줄이는 문제가 테이블에 있겠죠. 잠재적으로든 뭐 현재 현실적으로든.
예.
그래서 그런 협상이 좀 잘 안 되는 것. 그리고 어, 아, 대통령이 지론이 지난번 백 일 회견 때도 밝혔듯이 뭐 우리 국익에 전혀 어, 저 위반되는 건 안 하겠다. 어떤 이면 계약도 안 하겠다 했으니까 그런 걸 고려해 보면 우리는 저쪽에서 어, 일정 부분 이런 거는 단호하게 우리가 주도적으로 어 그래 그럼 망, 좀, 좀, 좀 극단적으로 예를 들면 주한미군 줄일 수 있다.
음.
이 정도의 상황도 국민들도 좀 이제는 좀 사고의 전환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라고 던지는 그런 좀 메시지가 아, 좀 읽히더라고요.
일종의 예. 어. 그러니까 대통령이 뭐 뭐랄까요?
음.
이제 이슈를 먼저 선점해서 어, 얘기를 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 내용을 받은 국민의힘은 그냥 한마디로 한미동맹 깨자는 거냐.
네.
그러니까 성일종 국방위원장이 그런 글을 썼고요. 나경원 의원은 어, 한미동맹을 부정하는 속내에 위험한 안보관을 드러냈다, 이런 어, 말을 했습니다.
그 흔히 말하는 한미동맹 현대화라는 게 그 노무현 정권 당시에 노무현 정부 당시에 미군에서 얘기했던 뭐 전략 유연성 뭐 이런 거하고 연결되는 것처럼 어, 주한미군의 역할을 바꾸려고 하는 그 시도와 아, 그걸 당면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거론이 될 수밖에 없을 터인데,
네. 전략적 유연성. 네. 황 논설위원님 말씀이 상당히 이제 그 해석이 일리가 있죠.
예,
왜냐하면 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굉장히 그런 정무적인 거에 탁월하잖아요.
음,
그럼 쓴 시점을 보라고요. 유엔 가는 거 다 어, 예정돼 있는 거고 뭐 갑자기 뭐 깜짝 발표하는 것도 아니고 알고 있는 거고 그 타이밍에 가기 전에 이걸 올린다.
타이밍, 예, 그렇습니다. 예,
분명히 강한 내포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죠.
음흠.
우선 똥별 하면 이제 똥별의 원조는 아마 좌동영 우형우 와이에스 때 아마 천구백팔십이 년인가요?
아, 오래 오랜만에 듣네요.
국, 국방위 회식 사건.
예, 오랜만에 듣습니다. 예, 음,
그때 이제 뭐 장군들 정모 장군 뭐 이런 사람들 향해서 그냥 막 맥주병이 날아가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자, 재밌는 게 이들은 맨날 한미동맹 얘기하고 마치 강한 뭐 군대 뭐 맨날 하면서 군에 뭐 군을 자기들이 굉장히 사기를 살리는 것처럼 하는데 역대로 보세요. 항상 군의 사기를 실추시키고 똥별을 만든 정권이 보수 정권인지 진보 정권인지.
음,
그리고 사병이 죽었을 때 어떻게 행동했는지도 봐야죠. 우리 채해병 사건을 확인해도 그렇고 거기에서 똥별들이 그들이 임명한 똥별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그리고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음.
음,
없게 분위기를 만들었던 것도 그들이었다라는 걸 보고 싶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당장 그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주한미군을 배제하자는 취지가 아니라 온전히 자주국방으로 나갈 수 있는 자세를 갖추고 있어야 그래야 이제 협상에서도 유리하게 카드로 쓸 수 있다는 건데 이러한 거를 사실 모를 리가 없는 야당이 이걸 알면서도 협상을 불리하게 만드는 이런 일방적인 비난을 하는 걸 보면 그 윤 전 대통령이 자주 입에 올렸던 반국가 세력이 누구인지 스스로 밝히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동맹이라는 게 우리 군이 필요 없는 게 아니잖아요.
당연히요.
우리 군이 당당하게 있어야, 어, 그리고 우리 군이 강해야, 아, 동맹도 같은 수준으로 강해질 수 있는 건 아닙니까?
네. 네.
우리 군은
동맹을 얘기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미군한테 통보도 안 하고 쏘기고 막 북으로 막 보내고 다 했던 사람들이 무슨 동맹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십이삼 내란 때도 미국, 미국이 어떻게 보면 화나도록 그렇게 소통도 안 했던 사람들이 그런 것도 웃기고 자칭 합리적 보수라는 사람들이 이제 뭐 유럽의 예를 들면서 유럽은 뭐 약해서 그 미군을 그 주둔시키냐라고 하지만 생각해보면 사실 유럽은 국방비 비중이 우리보다 훨씬 낮았고 그분들, 그분, 그들은 미국의 약간 국방력에 프리 라이딩한 측면이 있었지만 대한민국은 항상 국방비를 꽤나 많이 쓰는 나라였습니다.
음, 음, 네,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자주국방에 대한 의지, 그러니까 당장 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의지를 내비치는 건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국민의힘은 한미동맹 주장 뭐 거기 그거를 조금만 건드는 변화 그 현상을 변화시키는 얘기만 나와도 이렇게 화들짝 반응을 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미국에서 근무할 때 보면 이제 의원들이 와요. 여야 의원들이 오면 국민의힘 의원들 와가지고 하는 게 그 야, 저 국민, 저 미국 의회 만나서 정부, 우리 정부를 비판하는 거예요. 우리 정부를 밖에 나와서도 그렇게 하는 그 정당이거든요. 그래서 그 대통령이 어제 올린 글에 대해서 국민들 일부는 어 우리가 자주국방 할 수 있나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면서 걱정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최소한 국민의힘의 특정 이런 분들이 한미동맹 동맹 깨려고 하는 거냐라는 거는 좀 발언할 좀 자격이 충분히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자부심을 충분히 가져야 돼요. 지금 객관적으로 발표되는 그 세계 국방력 지수에 보면 대한민국 국방력의 세계 육 위 안에 항상 올라와 있잖아요. 지금 일 년에 우리 국방 예산이 육십일조 이천억이에요.
예. 음.
육백칠십조 예산 중에서 국방비 지출 규모에서도 어, 그 나라의 지알디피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지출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대비해서 삼 점 육 퍼센트인가가 어, 더 증가를 했어요. 다른 예산 제끼고라도 하여튼 우리가 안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철저히 하고 있는 나라예요. 그걸 등한시한다, 뭐 우리끼리만 하고 미군 배제하고 이런 얘기가 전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본질을 호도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대통령 유엔 총회에 가서 기조연설도 준비가 돼 있고 또 안보리 의장국으로서 어, 이 토의 공개 토의 또 주재한다는 내용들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데 뭐 오늘부터 이십육 일까지 어, 뉴욕에 가서 이 행사들을 진행하게 되면 그 사이에 이제 국내 뉴스들은 어, 대부분 이제 어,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뉴스들일 것이고 <laughs> 어, 국외 뉴스들이 더 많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 오늘 일 부는 마무리하면서 우리 황준범 의원은 여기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준범 논설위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법사위 이 청문회 관련해서 그 최재현 검사라고 관봉권 수사하면서 그 관봉권을 관리했던 담당 검사, 지난번 청문회에는 안 나왔었죠.
네네.
어, 그리고 이 사람은 관봉권이 없어진 것을 일단은 알았는데 일월 구일 날 인지했다 그럽니다. 일월 구일 날 인지하고 어, 수사관한테 메시지 보낸 내용들은 어, 미리 어, 그 이프로스인가요? 내부망에 올려가지고 저희가 지난주에 방송한 바가 있었는데 어, 그 과정에 대한 내용을 서영교 민주당 의원이 띠지 최재현 증인이 없앴냐? 누가 없앴냐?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최재현 검사는 어, 뭔가 당당하고 불쾌해하는 태도. 저희 제작진이 그렇게 적어놨습니다. 예. <laughs> 어, 제가 없애지 않았습니다. 제가 파악하기로는 압수계에서 압수물을 대조하는 과정에서 관봉이 풀어져서 개수해서 영치계로 넘어간 걸로 파악하고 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 자리가 관봉권을 고의로 검찰에서 은폐 증거인멸한다는 취지로 진행이 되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지난번 청문회 보니 압수계 수사관 놓고 증거인멸 구속을 말하던데 점점점 가고 있는데 의원들이 마마마 뭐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막 이런 태도를 보인 겁니다. 이 검사가.
네.
예, 그랬더니 추미애 위원장이 의견은 나중에 이야기해라 라고 얘기하면서 이 상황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이 상황을 여기에 함께 나온 사람이 증인으로 나온 사람이 박상용 검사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소위 말하는 연어 술 파티를 어, 만들었다는 그 검사가 나와서 현장에 앉아서 이걸 흐뭇하게 보면서 웃고 있는 사진이 지금 찍혀가지고요.
음.
어, 사진 혹시 준비가 됐나요, 저희?
아.
아, 준비 중이군요. 예, 이 웃는 모습은 잠시 후에 저희가 좀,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회 이제 증인석 많이 나가봤잖아요. 그 이렇게 뒤에 이제 첫 줄, 둘째 줄 그 뒤쪽에 있다 보면 방심을 하거든요.
네,
자기 안 지키는 줄 알고. 근데 <laughs> 카메라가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엄청 막 심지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변호인은 옆에서 제가 스트레칭하고 있었는데 제 친구들이 제 스트레칭하는 사진만 모아갖고 보낼 정도로 어디서든 다 지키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제가 그 뭘 하다 폰을 보고 있는데 바로 저한테 메시지가 와요. 저 어, 후배가 형님 형님 나오고 있어요.
어,
폰 보는 거 나오고 있어요.
예,
뒤통수에서 막 찍히고 그래요.
근데 그 검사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은 그 우리가 그 계엄 전후로 사실 군 관련 인사들을 청문회에서 많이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음.
그때 참 뻔뻔하게 나오고 약간 어쩌라고 약간 이렇게 음. 턱 들면서 했던 사람들의 말로가 어떻게 됐는지 음. 한번 역사가 그 이미 발-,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공부가 필요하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니까 이 최재현 검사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발언권이 끝나자 계속해서, 어, 자기 답변 끊겼다면서 계속 발언하겠다고 손을 들고 있는, 어, 이런 상황이 이어오고 있다는데.
아, 저는 지금 이 부분 검, 검사들과 수사관이 마치 이제 어, 티키타카 하듯이 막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는 게 전형적으로 왜 이준석 의원이 보면은 그 허수아비치기 잘하잖아요.
음.
A를 물으면은 A-를 답하는 게 아니라 어, 엉뚱하게 B를 얘기하다가 갑자기 C를 물어봅니다.
예.
상대방에게. 그러면서 논점이 완전히 이제 어, 흐려져서 나중에 보면 완전 산으로 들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본류 원래 얘기하려던 본질은 어디가 없어지고 마찬가지로 이거 핵심은 이거잖아요. 당신들이 이거 어, 고의적으로 훼손했지. 근데 티키타카 하듯이 막 하면서 이들이 말하고 싶은 건 딱 하나죠. 우리가 고의로 한 게 아니에요.
음.
요거를 이제 막 싸우는 거에 흥미가 전혀 이제 다른 쪽으로 허수아비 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음. 그럴 수 있겠군요. 자, 지금 이제 청문회 상황 짧게 지금 언급해봤고 또 하나 지금 들어온 속보가 있는데요. 그 서울 고등법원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 특검 사건이 항소심이 올라와서 고검으로 온다면 집중심리재판부가 심리하도록 하겠다. 이 얘기가 지금 나왔어요.
네.
근데 항소심 얘기를 벌써 하는 건 좀 이른 감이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지금 이제 전담재판부가 나오는 거에 대한 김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뭐 위헌 논란이 이- 있긴 하지만 사실은 저는 충분히 합헌으로 나올 여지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뭐 말씀하신 대로 항상 내란이고 일반적인 재판에 대해서 뭐 특별재판부로 체- 법원을 만든 것도 아니고 그 일반적인 사건처럼 전담하는 일반적인 사건을 배제하고 전담하는 재판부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들도 그걸 알아서 항소심에서 전담재판부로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위헌 논리로 갔을 때는 지금 항소심 만드는 것도 위헌이어야 되는데 그건 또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 어 본인들도 논리를 논리적으로는 전담 재판부가 만들어지는 게 위헌이 아니라고 생각하다 보니 이걸 김을 빼기 위해서 항소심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 그 직위원 재판부가 뭐 십이월이나 일월쯤에 마무리하겠다라고 토스 올려준 거를 자기네가 받아갖고 스파이크를 쳤다라고 생각합니다.
제 고향 충청도에서 흔히 쓰는 농담으로 아 그렇게 바쁘면 어제 오지 그랬시오 하고 이제 빵빵거리고 그러면 막 그런 얘기 많이 하고 그러는데 아니 지금 이제 와서 이런 논이 다 올라오니까 집중심.
저는 오히려 <clears throat> 음, 음. 음, 음, 음.
그럼 진작에 하지 그랬슈.
그, 그러게 말입니다.
왜 이제 와서 그래요?
저는 요 속보를 보자마자 드는 생각이 이게 왜 고법에서 지금 나서지? 왜냐하면 아직 그 고법까지 가려면 시간이 많이 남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나중에 뭔가 이런 게 될 거니까 지금은 그냥 대충대충 해로 들리는 거예요. 음. 전담재판부 얘기가 왜 나오는 겁니까? 직연재판부가 재판을 정상적으로 진행을 하지 않으니까 제대로 하라라는 이야기고, 그러면 그 재판부를 수정하거나 아, 그 재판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담재판부를 만들거나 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 재판부는 <clears throat> 건드릴 수 없으니까 항소심에 가면 우리 그렇게 할게.
그렇죠.
그러니까 항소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는.
네.
항소라는 건 당연히 진행이 되겠습니다만 그건 한참 뒤에 이야기잖아요.
네, 네.
그게 참 이해가 안 되네요.
지금 일 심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잖아요, 우리 지금.
이건 전형적으로 과거와 달리 법원은 개별이 움직였었는데 개별 하나하나의 재판관 법관이 그 하나의 국가기관으로서 움직였는데 지금 조희대 코트는 마치 예전 검찰처럼 대, 그 하나의 사법부가 하나의 정치 세력화 돼갖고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그럼요. 음.
사실 김빼기를 하겠다는 목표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고등법원이 움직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음흠.
근데 고등법원이 사실 대법원장의 말을 따를 이유는 원칙적으로는 없는 건데 지금 그런 목적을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것 자체가 과거에는 제삼자로서 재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법부를 신뢰하고 존중을 했던 건데 하나의 플레이어서, 플레이어로서 나가, 나서고 있다는 사실은 방증인 거죠.
음흠. 그렇죠.
아까 이제 촬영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김건희 씨 그 촬영 허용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뭐 물론 그 출석 안 하면 또 뭐 못 하는 거지만 우리가 진짜 촬영을 바라고 중계를 바라는 건 뭐냐고요.
음. 윤석열이죠. 예.
윤석열 그 다음에 지금 노상원이 뭐를 하고 있는지 김용현이 뭐라고 답하는지 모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정작 하라는 건 안 하고 지금 엉뚱한 거 흥미 위주로 아 이렇게 하면 남들이 좀 관심 있어 하겠지? 뭐 이런 거죠.
전형적인 정치 행위를 사법부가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네요. 법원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태도가 그런 태도다라는 두 분의 해석이 있었고, 지금 무한달려님이 최재현, 박상용 이 두 현직 검사들이 질의하는 국회의원들을 비웃고 깔보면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제 법사위 청문회 사정을 얘기해 주셨는데, 사진 저 이제 가운데 있는 인물이 박상용 검사입니다.
아하.
아, 의원들 언쟁에 미소 짓는 박상용, 그리고 크, 앞에 얼굴 크게 나와 있는 저 사람이 최재현 검사입니다. 예, 지금 더 두 인물이 예, 청문회장에서 어, 계속해서 뉴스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 아, 사진으로 어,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서 잠시 띄워드렸고요.